유튜브 구독자 10만 명 넘었는데 실버버튼 받았어.
어? 실버 버튼 받았어요. 실버 버튼 필리핀에서 날라왔어요. 실버 버튼. 이제 구독자 11만 명 됐던데? 그거 보여달라고요? 잠시만요. <clears throat> 어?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니야, 나 며칠 전에 받았어. 이틀 전에. 영호 형 주소 영어로 적느라 죽는 줄 알았다고?
보이지 않네.
아니, 진짜 이틀 전에 받았어. 너도 알다시피 형이 맨날 자지 않니? 자고 방송 키고 밖에 안 하기 때문에 낮에는 연락이 안 돼. 와, 이거 멋있네? 야, 와, 이거 개멋있는데?
영호 안녕.
이거 보세요. 와, 이거 봐. 어디야? 이거 멋있어. 오, 이거 간지나네, 이거. 이야, 씨. 오, 이거 좋네. 멋있네, 이거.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근데 이건 진짜 여러분들 덕이네요. 10만 명.
와, 너무 답답하다.
20만 명 되면 그러면 골드 쿠폰, 아니, 뭐지?
뭐지?
실버 배지, 골드 배지 주나? 아니, 골드 버튼? 골드 버튼 주나? 집에 전시하자고요?
해성곰 하트님 88개 선물 안고 오무티.
전시할까? 100만이요?
아, 혜성님 감사합니다.
그건 할 수 없는 거네. 그건 할 수 없는 거네.
와, 이.
그거는 제가 진짜 발가락으로 스타하지 않는 한 진짜로 안 돼요. 그거는 발가락에 스타하고 한 번 더 뭐 신기한 거 한 번 더 해야 돼요. 그것도 미국 대회 나가서. 묘기 하나는 부려야 돼. 그건 묘기 부려야 가능한 숫자예요.
Waiting for the time to pass you by. Hope the winds of change will change your mind.